여름에 워터파크나 해수욕장에 가서 노는 건 정말 즐겁죠? 하지만 자외선 같은 것들로부터 몸을 보호하려면 뭔가 가릴 게 필요해요. 그럴 때 꼭 필요한 게 바로 남자 래쉬가드예요. 오늘은 추천 상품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작해볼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남자 래쉬가드가 정말 마음에 드네요. 이 래쉬가드가 왜 특별한지 함께 살펴볼까요? 먼저 사용자들이 매긴 평점이 사 점 팔 점이에요. 거의 만점에 가까운 점수죠. 그만큼 많은 분들이 만족하셨다는 뜻이에요. 디자인은 심플하고 깔끔한 긴팔 스타일이에요. 물놀이 할 때 입기 딱 좋겠죠? 가격은 만 구천구백십 원인데 이 정도 품질의 제품치고는 정말 착한 가격이에요. 피부가 걱정되시는 분들께 희소식이에요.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거든요. 그리고 부드러운 스판 소재를 썼어요. 신축성이 좋아서 움직임이 자유로워요. 활동적인 물놀이에 딱이죠. 디자인 센스도 돋보여요. 세련된 그래픽으로 포인트를 줬는데 과하지 않아서 어디에나 잘 어울릴 거예요. 아, 그리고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을 말씀드릴게요. 앞쪽에 지퍼가 있어요. 물에 젖은 상태에서도 입고 벗기 쉬워요. 게다가 지퍼가 전혀 거슬리지 않는다고 해요. 무게도 가벼워서 오래 입고 있어도 피곤하지 않을 거예요. 색상은 로얄 블루와 블랙 두 가지예요. 둘 다 멋져 보이는데 어떤 색이 더 끌리세요? 구매하신 분들의 후기를 보니 다들 칭찬 일색이더라고요. 이 래시가드는 편하고 예쁘고 기능도 좋고 가격도 합리적이에요. 물놀이 가실 때 한번 입어보시는 게 어떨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두 번째 제품도 정말 멋진 제품이에요. 평점이 사 점 칠 점이나 된다니 대단하죠? 이 래시가드는 크레오라 원단을 사용했어요. 이 원단이 정말 특별한데 부드럽고 감촉이 좋다고 해요. 한번 입어보면 그 차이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신축성도 뛰어나서 활동할 때 편안할 것 같아요. 움직임이 자유로우니 물놀이 할 때 딱이겠죠. 가격은 이만 천구백 원이에요. 이 정도 품질이면 꽤 합리적인 가격 아닌가요? 더 좋은 건 이 제품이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마무리도 꼼꼼하게 되어 있어 퀄리티가 높대요. 국산 제품의 우수성을 느낄 수 있겠어요. 이 남자 래시가드 정말 다재다능해요. 물놀이는 기본이고 피트니스, 각종 액티비티 룩으로도 입을 수 있어요. 어떻게 활용하고 싶으세요? 퀵 드라이 원단이라 쾌적하고 일상에서도 편하게 입을 수 있대요. 여름에 딱 좋을 것 같아요. 색상은 블랙과 아이보리 두 가지예요. 둘 다 멋져 보이는데 어떤 색이 더 끌리나요? 구매하신 분들이 소재에 대해 칭찬을 많이 하셨더라고요. 역시 좋은 제품은 티가 나나 봐요. 사이즈는 넉넉하게 나왔대요. 핏하게 입고 싶으시면 한 치수 작게 주문하시면 돼요. 여러분은 어떤 스타일을 선호하세요? 이 제품 한번 입어보고 싶지 않으세요? 저도 궁금해지네요. 오늘의 마지막 상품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남자 래시가드의 평점이 사 점 구 점이라는 걸 아시나요? 거의 만점에 가까운 점수죠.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오버핏 반팔 래시가드예요. 베이직한 디자인이라 물놀이뿐만 아니라 일상복으로도 활용하기 좋아요. 다양하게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죠. 원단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신축성 좋은 스판 소재를 사용했어요. 가볍고 착용감이 좋다고 해요. 자외선 차단 기능도 있어서 피부 보호에도 도움이 됩니다. 가격이 궁금하시죠? 만 육천칠백오십 원에 판매 중이에요. 품질 대비 가격이 꽤 합리적인 편이에요. 색상은 dusty blue와 블랙 두 가지로 나왔어요. 둘 다 멋진 색상인데 여러분은 어떤 색을 선호하세요? 이 래시가드는 가성비가 좋고 디자인도 예쁘고 기능성도 뛰어나요. 여름철 활용도가 높은 아이템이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세 가지 래시가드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제품이 가장 마음에 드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오늘 소개한 래시가드들로 여러분의 여름이 더 즐거워졌으면 좋겠어요. 다음 영상에서 좋은 상품 또 가져올게요.